어휴. 제발 첫판 이기게 해줘. 제발 첫판 승으로 시작하자. 선레드구나. 좋아. 아아. 아아. 이거 때려놓은 거 피 다 따라잡혔네. 좋아. 안돼! 아, 괜찮아. 탑, 탑 솔킬? 게임의 영향 일도 없음. 게임의 영향 일도 없음. 캐틀 잘해. 좋아, 잘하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씨, 선 넘네. 아, 처신 좀 해봐. 시야 도와주고. 손냥이 컷! 해지 차이. 죽여, 걔 공 없어. 나 모빌이야. 이게 bottom 차이다, 이 말이야. 게임 기울어졌죠? 이겼는데 이걸 질 수가 없지. top도, top도 포탑 먼저 부쉈고. 응, airborne. 텔 왜 타? <laughs> 탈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괜찮아. Airborne. 핑크 박았어. 와, 합류 뭐냐? 합류 <laughs> 개 잘하네, 애들. 게임 끝났다. 첫 판은 스무스하게 이겨줘야지. 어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안 돼. 아니, 뭐. 게임 왜 비비냐? 아, 씨발. Q 깔아놨었는데? 제발. 다 이긴 거 왜. 야, 뭐 올 것 같아. 무서워. 아, 씨발.
아이 들. 채팅 치지 말고 열심히 해봐요. <laughs> 너무 추한가? 아, 서렌. 아니, 애들 멘탈이 왜 이렇게 약하냐. 괜찮아. 괜찮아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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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. 여분 띄울게. 잔나 좋았다. 와, 이게 녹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패배.
괜찮아. 판 이겼으면은 생각 못했을 거야. 아, 첫 판 이겼으면은 한 판만 더 이기면 되는데. 뭐야? 마이 천백칠십삼 판? 미친놈이 있는데 저거? 이거 마이면은 유미 하면 되지 않나?
너랑 유미랑 우리 함께 잘해보자고.
아지르 장인, 마이 장인, 클레드 장인. 좋아. 이거 안 뒤지고 버스만 타면 되겠다. 벨트 꽉 매. 좀 열받지?
퍼스트 블러드.
좀 열받지? 열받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뭐하냐. 채팅으로 입 털기 시작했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바로 죽었어. 아니 피오라 입 털어놓고 바로 뒤지는 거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씨. 아니 아니야. 이거 top은 상관없어. 이건 하체가 중요해. Bottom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top 이 렙 차나 씨. 아니야, 이거 마이가 후반 가면 다 썰어줄 수 있어. 살았다. 제발, 제발 이기게 해줘. <laughs> 제발. 좋아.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, 나 어딨어? 아, 이 폐급 새끼한테 탔네. 아. 안돼, 씨.
당했습니다.
아, 진짜 내가 왜 져야 되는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제발. 제발 오꽉이잖아. 마지막 판 이기게 해줘. 얘는 또 투탑 most 일이네.
바람결을 따라 들리는 제
떠라! 뭐야, 잘하잖아. 오이오이 믿고 있었다고. 아니, 줄넘기 왜 안 써? 좋아, 좋아.
잘 들리나요?
아니, top이 왜 안 죽었으면 좋겠는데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해줘. 아이씨, 급발진 오지네. 아니, top은 뭔데 저거. 아, 제발. 나 이기고 싶어. 죽여버려. 킹능성 있어. 이대로만 가면 돼. 제발 죽지마. 얘 뭐해. 뒤져놓고 천하태평이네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뭐해, 쌍. 아니, 이해가 안 되네. 아, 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건 씨. 봤음? 봤음? 서포 차이래. 얼마나 만에 받아보는 칭찬이야. 다시 승격전 만들었으니까 다음 시간에야말로 이트로 올라가는 걸로. 탑을 씨.